친구들 안녕! 리지와 우리는 지금 책동산에 왔어요.
웬디예요. 웬디가 좋아하는 책이 많아서 어떤 책부터 읽어볼지 고민되는데요. 음, 어떤 책부터 볼까, 리지?
흠. 오? 입학전 떼기 시리즈? 저 책들이 빛나고 있어. 우릴 보고 오라는 것 같은데.
그럼 알파벳 책을 먼저 보러 가자.
좋아. 친구들, 친구들도 따라와. 오, 우와, 우리가 책 속으로 들어왔어.
리지, 근데 나가는 문이 없는데?
에? 뭐야, 들어올 땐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지만 나갈 땐 아닌 건가?
아, 리지, 우리가 미션을 해야 되나 봐.
그러게, 재밌겠는데? 이 점을 모두 연결하고 색칠해보자.
좋아. 그럼 리지가 먼저 대문자 A를 해봐. 내가 소문자 A를 할게.
그래, 그럼 나부터. 쭉 이렇게 연결하고 쭉. 이번엔 색칠해야지. 리지가 제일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컬러 컬러. 타라! A is for apple.
나도 연결 연결 이렇게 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로 color color. 타라! A is for ant.
예!
예!
<laughs>
뭐야, 벌써 나왔어?
오? 아, 미션을 성공하면 나오는 거구나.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우리 파닉스 책엔 어떤 미션이 있는지 들어가 보자.
그러자. Go, go, go!
어? 이번에도 A가 있네?
오? 알파벳에 숫자가 있어. 이건 어떤 의미일까?
리지, 어떻게 그걸 모를 수가 있어? 알파벳 쓰는 순서잖아. 그럼 이건 웬디가 먼저 해볼게. One, two, three, easy peasy.
오, 그럼 소문자 A는 리지가 써볼게. One, two, lemon squeezy.
예!
이게 뭐야? 우리 못 나가나 봐.
리지, 리지 아니야.
<laughs>
이게 파닉스 책이잖아. 우리가 알파벳 A의 소리를 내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알파벳 A에서 어떤 소리가 났었지?
<clears throat> 에, 그리고 이 그림은 ant지? 같이 외쳐보자.
에?
에, 에, ant!
에? 어우, 다행이다. 나 엄마 아빠 못 보는 줄 알았잖아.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 이러다 영영 못 나오면 어떡해.
그럴 일 없어. 우리들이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을 거야. 자, 가자!
음.
여기에는 음악 버튼이 있는데? 노래하는 건가 봐. 리지, 노래하는 거 좋아하잖아.
노래는 자신 있지? 어서 들어봐.
Run, run, I can run.
Skate, skate, I can skate.
Swim, swim, I can swim.
Jump, jump, I can jump.
Run, run, I can run.
Skate, skate, I can skate.
Swim, swim, I can swim.
Jump, jump, I can jump.
우와!
미션 성공!
성공! 역시 우리는 못하는 게 없다니까.
리지, 막상 해보니까 어렵지 않았지?
미안해. 진짜 해보니까 더 어려운 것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 오늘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오늘 했던 미션들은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각 도서 표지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어서 정확한 발음과 신나는 chant로 더 재미있게 미션을 수행해보세요. 그럼 안녕!